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갈대와 억새를 구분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꽃이 지금 많이 상했는데요. 이 왼쪽 것이 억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것이 갈대입니다. 이 꽃만 보고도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한방에서 이 갈대와 억새를 좋은 약재로 쓰는데요. 갈대는 뿌리를 노근이라 하고요. 억새는 뿌리를 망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억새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약재로 쓰는 뿌리를 캐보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것이 억새고요. 뿌리를 캐봤습니다. 이게 억새 뿌리입니다. 갈대는 비교적 뿌리 캐기가 쉬운 편인데 이 억새는 이름처럼 뿌리가 억세가지고 캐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뿌리를 망근이라 하고요. 맛이 담백하고 따뜻한 성질이며 독이 없습니다. 이 억새 뿌리는 말려서 달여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달인물은 약한 알카리성을 띠기 때문에 산성화된 체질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선 이 억새는 혈액 정화작용이 있습니다. 혈액을 맑게 해주는데요. 혈관 내 온갖 노폐물을 배출시키며 끈적한 피를 깨끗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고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네, 이 억새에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골다공증, 골절, 약화된 힘줄이나 인대가 늘어나는 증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억새에는 규형성 수소, 칼슘, 망간, 철, 아연, 식물성 수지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규소 성분이 부족하면 손톱이 약해져서 잘 부서지고요. 머리카락도 잘 끊어지며 뼈가 약해지고 피부도 거칠어집니다. 이러한 규소가 풍부함으로써 손톱과 머리카락, 피부가 건강해집니다. 네, 또한 이 억새 뿌리를 진하게 달여서 입에 물고 있다가 삼키면 치아와 잇몸이 튼튼해집니다. 잇몸 질환, 충치, 치통 등 치아와 잇몸 질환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항암작용이 있고요. 각종 염증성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 온갖 염증을 삭이고 독을 해독시킵니다. 입냄새를 없애주고 달인물을 눈에 넣어주면 결막염이나 각막염, 안구 건조증을 완화시킵니다. 이 억새 뿌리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이 증강되며 피부가 고와집니다. 특히 억새 뿌리 달인물로 목욕을 하면 살결이 고와지고요. 주름이나 기미를 예방할 수 있으며 각종 피부병, 가려움증, 아토피, 무좀, 습진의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 밖에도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가래를 삭이고 심한 기침, 해수를 치료하며 갈증을 해소시키고 각종 중독 증상을 낫게 합니다. 이 뿌리를 잘 말리면 날아갈 정도로 아주 가볍습니다. 하루에 말린 거 10 내지 15g만 달여도 충분한 양이 됩니다. 달일 때에는 뿌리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오래 달일수록 좋습니다. 달인 물을 마시고요. 목욕을 하며 잇몸병에 입에 물고 있으면 각종 질병을 치료하고요. 치아와 잇몸을 튼튼히 하며 피부를 곱게 해주는 약재입니다. 오늘 억새, 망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